교황이 아무 죄도 안 짓는다고? 가짜뉴스 파헤치기 7번째 시간입니다. 가짜뉴스는 사실 전혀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가짜뉴스는 과거 수년간 구식의 이메일 전파 방식을 통해 확산된 것보다 오늘날 훨씬 빨리 소셜미디어를 통해 전파될 수 있습니다. 가짜뉴스에는 세계에서 가장 큰 그리스도교 종파인 가톨릭 교회 역시 자유로울 수 없었죠. 인터넷 검색만 하면 무수히 많은 반가톨릭 정보들을 접합니다. 올바른 비판은 환영합니다. 그런데 과연 그것들 사실일까요? 아직도 미혹될지 모르는 신자 한 분이라도 생각해서 팩트체크 해봅니다. 7번째 시간입니다. 성경의 안식일은 토요일이니 토요일에 예배를 해야 한다. 사실 아시겠지만 이 음모론의 주장은 제7일 안식일 교회와 하나님의 교회 등 일부 근본주의 개신교 분파에서만 주장하는 내용입니다. 이 음모론에 따르면 성경에는 토요일을 안식일로 명시하고 있는데 카톨릭이 멋대로 태양신 숭배일인 일요일로 예배일을 바꿨다고 합니다. 그들은 321년 카톨릭이 태양신 숭배를 하기 위해 일요일을 공휴일로 만들었다고 주장합니다. 실제로 성경 속 구절, 심지어 고대 교부들의 기록에도 토요일에 예배를 본 기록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사실일까요? 당연히 아니겠죠. 구약의 유다교는 토요일을 안식일로 하기에 구약 성경에는 분명 토요일을 안식일로 준수하지만 신약시대에 이르러 그리스도인들은 꼭 토요일에 예배를 드리지 않게 됩니다. 부활한 예수가 제자들에게 나타난 주간 첫날, 이 단어가 참 중요합니다. 더불어 성령 강림이기도 한 날이죠. 맨 처음 그리스도인들은 일주일에 두 번 예배를 받습니다. 토요일, 구약의 안식일에는 구약의 예언 말씀을 드리려 유다교 회당에 모였고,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성령을 보냈다고 알려진 일요일에는 성찬의 전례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교가 유다교로부터 완전히 분리되고 회당에서 쫓겨나게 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 그리스도교는 결국 독자적으로 일요일에만 모여 말씀의 전례와 성찬의 전례를 함께 나누게 됩니다. 이제 교부들은 구약의 아담의 죄를 신약의 새 아담 예수께서 속량하셨듯이 구약의 옛 안식일을 떠나 신약의 새 안식일에 모여 예배를 합니다. 그리고 이날을 일요일이 아닌 주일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미 그리스도인들이 주일을 기념하여 예배를 보던 것이 정착된 이후에 321년 로마는 주일을 공휴일로 선포합니다. 만일 로마 황제가 법령으로 교회 예배일을 토요일에서 일요일로 어거지로 바꾸려고 했다면 그동안 많은 박해를 이겨내며 말씀을 생명보다 귀히 여겨 신앙을 지켰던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강력하게 저항했으면 했지 그것을 받아들였을 리가 없습니다.
아직도 구약의 말씀에만 머물러 있다면 사실 신약을 부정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미 구약의 율법을 완성하는 신약시대 사도들의 회의가 있었음에도 아직도 끝까지 구약의 율법을 고수하는 이들이 있어서 문제죠. 이토록 구약에만 매달리는 이들이라면 레위기 11장에 따라 꽃게도, 오징어도, 돼지도, 심지어 치즈버거도 먹어선 안 될 것입니다. 수혈도 해서는 안 되는 거 아시죠? 이런 분들은 사실 유다교로 가서 안식일을 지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사실 바오로 사도는 이방계 그리스도인들에게 할례를 하고 안식일을 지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갈라티아와 콜로세 신자들에게도 유다교 전통을 따르는 경향을 반대했죠. 교황은 어떠한 오류도 없는 무결한 존재다. 이 음모론은 카톨릭이 교황은 아무 죄도 없는 무결한 사람이라고 가르친다고 주장합니다. 실제로 가톨릭 교리 중에는 교황 무오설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딱 봐도 교황은 오류가 없다로 보이죠. 감히 한낱 인간이 오류가 없다고 주장하다니 이상합니다. 심지어 최근에는 노쇠한 교황의 팔을 한 신자가 잡아당기면서 버럭하신 것이 화제가 되기도 했죠. 이것만 봐도 교황은 충분히 실수를 저지르는데 왜 카톨릭 교회는 그런 교리를 가르칠까요? 네, 당연히 가짜뉴스입니다. 교황 역시 죄를 짓습니다. 교황 역시 나약한 인간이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그렇다면 교황 무오설은 무엇일까요? 1870년 제1차 바티칸 공의회에서 인준된 이 교리는 교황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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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신앙이나 도덕에 관하여 교황좌에서 장엄하게 결정을 내릴 경우 그 결정은 성령의 특은으로 보증되기 때문에 결단코 오류가 있을 수 없다고 하는 교리입니다. 이는 교황 개인의 행실이나 개인의 생각, 지식만으로 선포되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 2000년 역사 안에서 사도좌에서 있었던 선언은 단 두 번에 불과합니다. 그것마저 가톨릭 내부 교리와 관련한 부분이었죠. 1848년 원죄 없는 잉태 교의의 선포, 그리고 1950년 성모 승천 교의의 선포, 이 두 번마저도 갑자기 교황 마음대로 선언한 것이 아니라 교회가 옛날부터 믿어오던 가르침을 교황과 모든 주교들이 일치하여 내용을 정리한 다음 선언한 것입니다. 마치 교황의 언행을 비롯해 모든 것에는 오류가 없고 딴지도 걸 수 없다는 식으로 왜곡해서 보도합니다. 하지만 교황님도 당신 스스로 잘못한 것들을 뉘우치는 모습을 직접 언론을 통해서 보여주셨죠. 교황은 이미 언론을 통해 3주마다 고해성사를 본다고 밝힌 적이 있습니다. 더 이상 교황 무오설을 잘못 이해하고 가톨릭 교회를 매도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가짜뉴스의 역사는 창세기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뱀은 어떤 나무라는 의도된 표현으로 아담과 하와를 속였지요.
프란치스코 교황은 허위 정보의 동기는 그릇된 갈망과 욕망에서 비롯된다고 지적하며 가짜에 휘슬리는 우리는 비극적 기만의 희생자라고 이야기한 바 있어요. 우리 모두가 미혹되지 않고 바른 신앙 안에서 생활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이 사실을 이미 알고 있으니 무법한 자들의 오류에 휩쓸려 확신을 잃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십시오. 그리고 우리의 주님이시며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받은 은총과 그분에 대한 앎을 더욱 키워나가십시오. 이제와 영원히 그분께 영광이 있기를 빕니다. 아멘. 이상 미카엘의 잡학사전이었습니다.